안녕하세요. 저희는 화성시 문화재단 M.I.H 예술단 국악단 중 민요를 소개할 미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쟁 연주자 김현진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야금 연주자 박청아입니다.
안녕하세요. 타악 연주자 김진령입니다.
네, 국악이라고 하면 왠지 여러분들에게는 생소하실 것 같은데요. 오늘 저희 영상을 시청하시고 국악에 대해 좀 더 흥미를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소개해드릴 건요, 민요라고 하는 건데요. 민요는 크게 네 가지 지역으로 나누어서 불리고 있어요. 서도민요, 경기민요, 동부민요, 남도민요로 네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제가 먼저 들려드릴 곡은 서도민요입니다. 서도민요는 평안도와 황해도 지역의 민요로 불리고 있고요. 이 민요는 어, 다른 민요들보다 콧소리가 많고 잔 시김새, 가락이 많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서도민요의 해주아리랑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노다가세 아리랑 고개는 웬고갠가 넘어갈 적 넘어올 적 눈물이 난다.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놀아가세.
네, 이제 경기 지방으로 내려가 볼 건데요. 경기 민요는 어, 수도권과 충청도 북부 일부 지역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 민요의 특징은 흥겹고 다채롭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본조아리랑이라고 해요.
예, 우리가 자주 부르는 그 아리랑 맞나요?
네, 본조아리랑은 다른 아리랑들이랑 구분하기 위해서 본조아리랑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그럼 본조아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이번엔 동부민요인가요?
네, 동부민요는 함경도, 강원도, 경상도 일대를 얘기하고 있고요. 오늘 들려드릴 곡은 경상도 지역의 밀양아리랑입니다. 이 곡은 경쾌하고 빠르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밀양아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날좀 보소 날좀 보소 날좀 보소 동지선단 동보듯이 날좀 보소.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네, 이번엔 남도 민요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남도 민요는 전라도 지역과 충청도 남부 지역의 일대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 민요의 특징은 굵직하고 꺾는 목을 쓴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진도아리랑인가요?
네, 진도아리랑입니다. 그럼 진도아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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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난데 오다 오다라가세 오다리 깜다리 도동도 따라가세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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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난데.
이렇게 지역별로 민요들을 쭉 들어보니까 차이점도 확실히 알 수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이나 선생님.
선생님들, 혹시 이나 선생님이 노래하실 때 제가 쳤던 장단이 어떤 장단인지 알고 계신가요?
세마치 장단 아닌가요?
네, 맞아요. 국악에서 박자와 빠르기를 나타내는 리듬 형태를 장단이라고 하는데요. 이 시간부터는 장단에 따른 연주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연주할 가야금, 아쟁, 장구 세 악기 모두 매력적인 소리를 가진 국악기인데요. 각 장단마다 악기 연주가 함께 진행되니 즐겁게 봐주세요.
그럼 가장 매력 있는 악기는 뭘까요?
네, 모든 국악기가 매력적인 소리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굳이 하나를 고르라면 저는 이 가야금을 고르고 싶습니다.
저는 아쟁이 제일 매력 있다고 생각하니 제가 먼저 소개를 해볼게요. 자, 아쟁은 많은 분들이 해금이랑 많이 착각을 하시는데 아쟁은 가야금과 비슷한 모양을 하고 있고 이 명주실을 꼬아 만든 줄을 사용하는데 음악에 따라 일곱 줄에서 열두 줄까지 다양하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줄은 부들이라는 줄 위에 묶여서 안족에 얹어 사용을 하는데요. 어, 아쟁은 이 해금처럼 활대를 사용하지만 손가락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아쟁은 다른 현악기와 어떤 다른 점이 있을까요?
많은 현악기들 중에서 해금은 활대로, 그리고 거문고는 술대를 사용하고 가야금은 손가락을 사용해서 연주를 하는데요. 아쟁은 차련악기라고 해서 이 활로 줄을 문질러서 소리를 내는 악기라고 하는데 아쟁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손가락과 활대를 모두 다 사용을 해서 연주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제일 먼저 연주를 들려드릴 건데요. 제가 들려드릴 연주곡은 아쟁산조 중 진양조라고 하는데 진양조에는 진양이라는 장단을 사용을 해요. 진양이라는 장단은 판소리, 산조, 북과 같은 무속음악에도 널리 쓰이는 장단입니다. 그럼 제가 연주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쟁 음색이 참 독특한 것 같아요. 꼭 사람이 내는 소리 같기도 하고 심금을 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아쟁은 판소리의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극적인 표현이 굉장히 많아요.
아, 어쩐지 그래서 남도 민요와도 되게 비슷한 특징이 들렸군요.
네, 곡이 굉장히 느린데 진령 선생님 혹시 졸리지 않았나요?
아, 눈 부릅뜨고 했습니다.
네, 제가 곧이어 들려드릴 중모리 장단도 느린데 조금 더 참아주셔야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연주할 악기는 가야금입니다. 가야금은 다른 국악기에 비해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어서 친숙한 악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가야금은 술대와 활대 없이 손가락으로 줄을 뜯고 튕기면서 소리를 내는 국악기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악기 이외에도 가야금 종류는 굉장히 많은데요. 첫 번째로는 궁중음악에 쓰이는 정악가야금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서양음악이 유입이 되면서 다양한 음악적 표현을 하기 위해 개량된 다형가야금, 대표적으로 십팔 형 가야금과 이십오 형 가야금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려고 준비한 십이 현 산조 가야금이 있습니다. 제가 이 악기로 준비한 곡은 중모리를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중모리 장단은 한 장단이 열두 박으로 이루어진 보통 빠르기의 장단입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중중모리인데 그럼 아쟁 선생님 차례인가요?
네, 다시 제 차례가 되었어요.
그럼 중중모리가 어떤 장단인지 소개해주세요.
네, 여러 민속악 장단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장단으로 약간 빠른 템포의 굿거리 장단과 같은 리듬꼴을 가지고 있어요. 이번에 제가 연주해드릴 곡은 아쟁산조 중 중중모리입니다.
네, 이어서 들으실 곡은 굿거리 장단인데요. 굿거리 장단은 무용 반주에 많이 쓰이는 장단입니다. 중중모리와 비슷한 템포의 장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제가 준비한 장단은 성금연주 산조 중 굿거리를 준비했습니다. 들려드릴게요.
네, 진련 선생님, 이번에는 타악기 좀 소개시켜 주세요.
이 악기는 흔히 사물놀이를 할 때 볼 수 있는 장구라는 악기고요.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쇠로 만들어진 악기는 꽹과리라는 악기입니다. 장구는 옆에 있는 다른 악기들과 비슷하게 나무로 만들어진 악기인데요. 하지만 꽹과리는 그거와는 좀 다르게 쇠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럼 두 악기 중에 어떤 악기로 연주를 해주실 건가요?
처음으로 연주해 드릴 악기는 장구라는 악기입니다. 이 장구로 연주할 장단은 자진모리 장단인데요. 자진모리 장단은 산조나 판소리, 그리고 농악, 사물놀이 등에 자주 쓰이는 장단입니다. 그럼 제가 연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장구 소리가 매우 신명나는 것 같아요.
들려드릴 장단은 바로 휘모리 장단입니다. 휘모리 장단은 휘몰다 라는 말을 응용하여 휘몰이라고도 하고 휘모리 장단이라고도 합니다. 이 장단은 앞서 보여드린 장단보다 가장 빠른 장단인데요. 그럼 연주 시작하겠습니다.
아, 꽹과리는 되게 작은데 엄청 크고 잔 기교가 많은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M.I.H 랜선음악 교과서의 국악단이었고요. 이 영상을 보시고 우리 음악인 국악에 조금 더 흥미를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